계정이 다른 위치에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재생이 일시중지되었습니다. 예? 근데 뭐 별일 안 생기겠지? 혹시 모르니까 내 유튜브를 들어가 봐. 뭐 별일 없구만. 어? 다른 기기에서 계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 기기에서 감상하시겠어요? 어떤 새끼 아까부터! 가족 아닌가요? 어? 악질 시청자 세 명 밴하기 미션. 악질 시청자 세 명 밴하기? 음... 근데 다 나한테 사랑스러... 너 뭐하는 놈이야? 하나. 뭐야 이건 또. 둘. 셋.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. 지금부터 진짜 게임 집중해볼게요. 돈때마님 미션 성공을 위해서 눈물을 머금고 악질이 되는 다크나이트 시청자 뭐... 잠깐만, 방금 그 후원은 후원이 아니라 그 채팅은 나 빨아주는 게 아니라 시청자들끼리 물고 빠는 그 채팅인 거냐? 안녕하세요 때마님, 유튜브 보고 유입왔습니다. 안녕. 하스스톤 유치원 가고 있는 돈때마라고 해요. 하트 안 달면 사람 취급 못 받으니까 얼른 일천 원 내세요. <laughs> 야 이 새끼야. 저도 유튜브 유입인데 방금 보고 그냥 유튜브로 떠날까 해요. 네가 과연 유입이 맞을까? 어, 오, 원래 옛날에는 이런 거 부검하면은 다 뻥이었는데 왜 다 유입분들이 맞으시지?
때마님은 무료 눈가를 기초시청수급자, 공짜 구독 선물 받은 분들을 금치지산자라고 부르시니 제깍제깍 돈 내고 욕해봐요.
나쁜 말 하지 마세요. 자, 저는 하스스톤 그 누구보다 사랑하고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플레이하고 있는 돈때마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어떻게 유입의 첫 채팅을 부검할 생각을 하셨나요? 그 애가 얼마나 척박한 환경에서 방송해왔으면은 저런 분들을 의심하겠어요. 그 내 탄, 비단 내 탄만이 아니라니까? 여러분들이 애를 괴물로 만든 거예요.
구독하고 치즈 달고 도배하면 돈 안 주면 활정한다고 협박해. 으.
자, 그러면 한번 까놓고 말해볼까요? 노란 치즈들도 안심하지 마라. 유입 세 명 밴하기. 정신 집중한다고 없던 일만화가 생기는 거 아니에요, 때마님. 당신 이번 주에 유입한 사람 맞지? 조심해. 나 지금 유입 세 명 밴하기 미션 있어. 개쓰레기야? 한 명. 자, 나머지 두 명 찾습니다. 음? 자, 다들 그냥 어, 입 다물고 있으세요. 저 유입이에요. 자기가 유입이라는데 유입 밴하면 되겠죠? 유입 밴. 한 명 남았다. 어, 입 다물고 있을까요? 어, 아, 아까 그 사람이구나. 어, 하트가 없는데? 너 유입이지? 이십오 년 일월 유입이래. 밴. 후! 세 명 밴하기 성공!
계정이 다른 위치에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재생이 일시중지되었습니다? 예? 근데 뭐 별일 안 생기겠지? 혹시 모르니까 내 유튜브를 들어가 봐. 뭐 별일 없구만.
지금까지 돈튜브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당분간 부테리는 이더리움 썰머 강의 영상이 올라올 예정입니다.
지금까지 돈튜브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밑에 저 사랑한 적 없는데요. 여러분들 즐거우세요? 여러분들 즐거우면 됐어요. 그래, 여러분들도 뭐 사회에 불만이 있으니까 여기 와서 잠깐만 건너편 어, 아파트 옥상에 있는 어떤 아저씨랑 눈 마주친 것 같은데?
내일까지 반납하세요.
그게 너무 무서워. 모르는 사람이 내가 지금 오후 두 시에 선글라스 끼고 핸드, 핸드폰이란다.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거 보면 어른들은 무슨 생각을 할까? 신인 줄 알겠지란 나쁜 말 노노노노노노. 네가 방금 한 거 아니냐?
그래도 로리카니는 안 들려서 다행이다. 그쵸?
근데 노래가 나쁘진 않아. 그게 나쁜데요. 나 개인적으로 밤에 산책할 때도 저거 일본 저런 거 제이팝 많이 듣는데 내가 음악 취향이 특이한 건가? 스피커로 듣나요? <laughs> 어떤 미친놈이 그걸 스피커로 들어요. 그건 아니죠. <laughs> 맞출 수 있지? 네, 주인님. 따라다다다다다. 오케이? 킬각이었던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니겠지? 지금도 킬각이에요. 아, 맞다! 어? 아, 맞다. 아, 아, 확팩이라 몰랐네. 자, 여러분들 확팩이라 몰랐네라고 외쳐볼까요? 자, 확팩이라 몰랐네. 어머, 클린봇들 활동하는 거 봐.
지가 공식 카톡 해놓고 카드도 모르는.
니들은 채팅창이 이게 맞다고 생각하냐? 내가 밴을 한 적이 없는데 지들이 지금 폭탄 맞고 죽고 있는 겁니다. 이게 맞다고 생각해? 니 꼬라지는 맞다고 생각하냐? 그거 실수 한 번 했다. 지금 방송 킨지 한 시간 반, 한 시간 반도 아니지. 두 시간 동안. 근데도 이렇게 욕하고 싶어요? 어, 할게, 진 나가. 어. 다른 기기에서 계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 기기에서 감상하시겠어요? 어떤 새끼 아까부터! 가족 아닌가요? 어. 그러면 거실에 지금 누가 있단 뜻인데? 잠깐만 우리 소리를 줄여볼까요? <laughs> 이 판 이기면 들고 가세요. 제가 진짜 이 판 이길 자신 있다는 거에 있기 때문에 미리 미션 성공 눌러도 되나요? 제가 정중하게 여쭤볼게요. <laughs> 왜요? 아니, 이겼다니까? 아니, 나 안 믿어? 이겼다고.
저보다
다만 채팅은 들리니까 들리니까 반영할 수 있다는.
다시 한번 이 판 이기면 들고 가세요.
어, 선생님 근데 그 미션으로 안 거셨는데요? 아유 그 아유 오천 치즈 감사합니다. 그러면 미션도 걸지 마세요. 제가 이 판 이기겠습니다. 제가 이 판 이길게요. 그러고 그럼 미션 성공 한 셈 치면 되잖아요. 오케이? 돈때마 믿는 사람 소리 질러! 돈병 죽어.
나중엔 두고 봐.
퇴근할 때 들고 가세요. 오천 치즈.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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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나쁜 생각 먹지 마 때마야. 설마 퇴근하게요? 아, 아니죠. 아직은 아니죠.
매번 이길 수는 없는 법이지.
덱 바꾼다고 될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요. 이 판 이기면 당신이 틀렸다는 거 증명해 보겠습니다.
네 생은 이번뿐이다.
어? 이게 무슨 소리야? 잠깐만, 이거 무슨 소리야? 이게 무슨 소리야? 잠깐만, 이게 무슨 소리야? 자, 지금 이 노래는 다분가량 되는 노래로 혹시 궁금한 게 있거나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